안녕하세요. 당신의 부동산 성공 투자 파트너 알짜배기 부동산입니다. 각 국가 산업단지별 기업체 구축 정보 참고 부탁드립니다. 임대사업 최적지 구미시입니다. 본 매물 구미대표 핫플, 진평먹자골목, 유입과 이동수요 많은 입지에 위치하고 파출소, 병원, 학교, 도서관, 원도심 상권 구축된 인프라 최상급 코너 오 층 매물로 상가와 다가구 구성된 만능 매물입니다. 구미 매매 전문, 알짜배기 수익형 부동산. 매물 정보 공유드릴게요. 매물번호 오십팔 번, 소재지 진평동, 대지 백육십사 평, 건평 삼백육십구 평으로 인동 이십 길과 이십이 길 십오 미터 팔 미터 코너 입지한 매물로 지상 오 층 구성된 구 세대 상가주택으로 이천육 년 준공되었습니다. 내부 보여드릴게요. 십일 인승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. 세대 구성 알려드릴게요. 일 층 상가 이 세대, 이 층 상가 일 세대, 삼 층 상가 이 세대, 사 층 상가 일 세대, 오 층 투룸 이, 쓰리룸 일 세대 구성되었습니다. 오 층 투룸과 쓰리룸으로 산림형 구성되어 만실 운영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유선 문의 부탁드립니다. 매물번호 오십팔 번 건축물 대장 정보 공유드립니다. 매매가 이십오억 원, 투자금 이십삼억 구천사백오십만 원, 월 임대 총액 구백삼십팔만 원, 수익률 사 점 칠 퍼센트 창출. 진평 먹자골목, 코너 오 층, 엘리베이터 시공, 융자, 이자 없이 월 수입이 순수익 매물. 고객 미팅부터 매매, 매매 후 사후 관리까지 원스톱 토탈 관리해드립니다. 당신의 성공 투자 파트너 알짜배기 부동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